이곳은 마켓빌더의 본거지입니다. 안녕하세요. 가슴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빌더입니다. 지금까지 여러분 정말 함께 잘 달려오셨습니다. 정말 감사드립니다. 지금까지 어떻게 저희가 수입무역 하나하나 따라하기를 했나 잠깐 짧게 돌아보겠습니다. 아주 쉽습니다. 무려 15회까지 진행되었지만 사실 확 줄여보면 별로 한 게 없어요. 첫 번째, 여러분 우리는 수입아이템 중에서 마시는 티를 선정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그냥 검색해서 미국 티 회사 랭킹 10위 중에 상위 랭킹 되어 있는 티 중에서 아직 한국에 정식 수입되지 않은 티 회사를 선정했습니다. 세 번째는 간단한 이메일을 보내고 그러고 나서 담당자와 컨퍼런스 콜을 했습니다. 그리고 네 번째는 시장 조사를 해서 당신의 티가 한국 시장에서 성공하려면 요 정도의 가격으로 수출해야 한다. 여기까지 달려왔습니다. 자, 그럼 오늘의 주제 원가계산, 모의 원가 계산에 대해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모의 원가 계산의 목적은요, 바로 너 한국의 <laughs> 한국의 수출에서 너희 티 브랜드를 성공시키고 싶다면 바로 이 가격으로 해. 여러분, 근데 모의 원가계산 사실 준비를 되게 많이 했고요. 영상도 어떻게 촬영하면 좋을까 되게 고민을 많이 했는데 아주 쉽게 여러분에게 설명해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바로 갑니다. 이겁니다. 엑셀. 아, 이게 뭐야. 뭐야, 느낌 안 오고 막 그러시죠? 하나하나 이 엑셀에 대해서 설명하면 사실 지루하기 때문에 밑에 요 이메일로 저기 요청을 주시면 제가 원가 계산 양식 엑셀 파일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끝! 그래도 이제 열심히 비용들 조사해서 만든 내용이니까 원가 계산서가 필요하신 분들은 꼭 요 메일로 한번 요청을 해주세요. 제가 하나하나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원가 계산에 대해서 좀 더 말씀드리기 전에 그래도 좀 신나는 상상력을 먼저 발휘하고 하면 좋잖아요. 지루한 세부사항은 재미없으니까. 그래서 여러분 아마 이런 질문이 드실 겁니다. 뭐 알겠는데 도대체 이 사업, 이 수입티를 유통해서 하는 이 사업을 하면 뭐 돈을 얼마나 벌어? 이게 사실 제일 궁금하지 않겠습니까?
일단 제가 이거를 계산해 드릴게요. 제가 원하는 수입 티의 원가는 요거, 네, 요런 티 작은 한 팩이 티 한 박스 기준으로 부가세 포함해서 원가 기준 단위로 해서 2,000원이 나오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저는 2,000원 원가에서 1,000원만 이득을 보면 될 것 같아요. 에이, 뭐 1,000원 남겨가지고 뭐 돈이 되겠어? 뭐 1,000원 남기려고 뭐 그렇게 열심히 뭘 해야 돼? 뭐 이런 생각하실 수 있잖아요. 그런데 한번 계산해 볼게요. 한 컨테이너를 수입을 이제 하게 되면 1,000원이 곱하기 한 박스에 요런 티가 이제 6팩이 들어있거든요. 곱하기 6팩. 그리고 한 컨테이너에 2640박스가 들어간다고 해요. 그래서 1,000원 곱하기 6팩 곱하기 2640박스를 하면, 우와, 여러분, 무려 1,584만원이, 그러니까 거의 1,600만원이 이익이 남게 됩니다. 한 컨테이너 수입하는데 한 3천만원 정도 돈이 들어가는데 1,600만원 정도 나오면 이익률이 무려 47% 정도가 나오는 거예요. 어때요? 괜찮죠? 음? 음? 뭐라고요? 음? 음? 아, 또 이렇게 합리적인 의심의 목소리가 막 들리고 있습니다. 왜냐하면 구독자 여러분들은 굉장히 스마트하시기 때문이죠. 이런 질문들을 하고 계시는 것 같아요. 그 많은 것을 2640박스? 그 많은 것을 도대체 언제 다 팔아가지고 1600만 원을 벌 거냐? 백화점, 슈퍼마켓, 뭐 온라인몰 등 뭐 다 입점을 해야 가능한 건데 도대체 어느 세월에 입점을 할 거냐? 뭐 이런 의심이 드시죠? 그렇죠? 뭐 요즘 저는 이렇게 드라마를 굉장히 좋아하는데 드라마에서 우리 다 배웠잖아요. 인기 있는 드라마에서 긍정적으로 열심히 하면 언제나 무언가 되어 있습니다.
분명 시간은 누구에게나 공평하게 흐른다. 하지만 그와 나의 시간은 그 농도가 너무나도 달랐다.
네, 맞습니다. 그냥 될 때까지 아무 생각 없이 무식하게 계속하면 됩니다. 마음이 힘들고 될지 안 될지도 모르니까 마음이 이렇게 막 많이 힘드시죠? 이렇게 마음 힘들 때 또 드라마를 봐야 돼. 드라마에서 한번 배워보실까요?
나는 돌덩이, 뜨겁게 지져봐라. 나는 움직이지 않는 돌덩이. 나는 홀로 빛나는 돌덩이. 살아남은 나. 나는 다이아.
자, 여러분 이대로 마치면 좀 그러니까 그 모의 원가계산 어떻게 하는지 조금 더 세부적으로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부터는 필요 없으신 분들은 안 보셔도 될 것 같아요. 자, 그러면 모의 원가계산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엑셀을 좀 보시고요. 일단 그 수출 가격 모르니까 그냥 두었어요. 그리고 여러분 한 컨테이너에는 10팔레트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그리고 한 팔레트에는 264박스가 올라간다고 해요. 그러니까 한 컨테이너를 수입을 하게 되면 2640박스를 수입하게 됩니다. 자, 그러면 비용 한번 보시죠. 비용은 또 그 업체마다 다 네고하기 나름이지만 제가 일단 원가계산서에 넣은 비용들은 조금 더 비싸게 넣었어요. 왜냐하면 나중에 좀 비용이 싸게 되면은 그만큼 다 저희한테 이득이 오는 거니까 너무 타이트하게 넣으시면 나중에 가격에 뭔가 비용이 올라오면 또 멘붕이 와요. 그러니까 처음에 원가 계산, 모의 계산할 때는 특히 비용을 조금 비싸게 넣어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관세는 홍차가 40%, 그리고 녹차는 513%, 그리고 허브차는 8%입니다. 녹차가 무려 513% 막 기절할 것 같잖아요. 근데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그 연초에 한 번씩 또 이렇게 그 쿼타를 받게 되면은 녹차도 역시 한 40%대로 수입을 할 수가 있게 되고요. 그리고 그냥 이렇게 생각해요. 녹차가 너무 뭐 관세가 비싸다, 수입 안 하면 되지 뭐. 홍차랑 허브차 위주로 하면 되잖아요. 그래서 일단 기준은 관세 40% 위주로 해서 관세 기준을 잡았습니다. 해상 운임은 제가 한 $600 정도를 넣었어요. 미국 서해안 쪽에 그 항구에서 그 부산까지 가는 비용은 이제 $600로 제가 잡았는데 조금 높게 잡았습니다. 왜냐하면 곧 이 해상 물류비가 올라간다고 해요. 지금 뭐 코로나 때문에 전 세계가 난리 나고 있잖아요. 가격은 더 올라갈 것 같아서, 그래서 일단 저는 굉장히 보수적으로 좀 많이 비용을 높여서 $600로 잡았습니다. 그 외에 발생하는 비용도 적당히 좀 높게끔 이렇게 넣어 주었어요. 부산에서 저희 이제 서울 경기도 근처까지 창고까지 운반하는 비용도 넣었는데 조금 비싸게 잡았고, 스티커 작업료도 넣어 두었는데, 사실 이거는 미국에서 스티커를 붙여주게 되면은 빠질 수도 있는 비용인데, 여러분 비용을 넣을 때는 중요한 게 뭐냐면 좀 웬만하면 높게 넣으세요. 그래야 나중에 그만큼 빠지면 그건 다 이득이 되니까 처음에 원가 계산을 할 때는 좀 높게 넣으시면 좋습니다.
이 모든 금액을 다 더하고 아까 한 컨테이너에 이제 2640박스가 들어간다고 했으니까 모든 이제 들어가는 비용을 2640박스로 나누게 되면 박스당 원가가 나오게 되겠죠. 그리고 한 박스에 제가 요런 팩이 6개가 들어있다고 했으니까 또다시 6으로 나누게 되면은 그러면 한 팩당 원가가 나오게 됩니다. 아까 제가 초반에 제가 원하는 원가가 요런 한 팩당 2,000원이라고 했잖아요. 이제 아까 비워뒀던 엑셀에서 이제 수입 단가, 수출 단가가 몇 달러인지를 이렇게 하나씩 탁탁탁 넣어보세요. 한 5불부터 시작해서 5불, 6불, 7불, 8불 넣다 보면은 얼마를 넣어야지 엑셀에서 이게 2,000원이 나오는지를 알 수가 있게 될 거예요. 이렇게 계산하시면 돼요. 제가 계산해 봤더니 6달러,
4달러.
이러시면 안 돼요. 여기.
4달러. 4달러. 4달러.
저기 CF에서는 4달러 얘기하는데 저는 6달러가 나왔네요. 자, 이제 미국 티 제조사에 이 금액으로 수출을 하면 한국에서 훌륭한 비즈니스를 만들 수가 있어. 내가 너의 티를 한국에서 겁나 많이 팔아줄 수 있으니까 이 가격으로 수출하면 돼. 이렇게 제안하면 됩니다. 그러면 또 여기서 또 합리적인 의심이 드시죠? 만약 네가 말한 그 6달러 그 금액으로 안 해주면 어쩔 거냐? 여러분, 그 걱정은 답변이 오면 하는 것으로 하겠습니다. 벌써부터 걱정해요. 일단 저는 저의 숙제를 다 했으니까 그냥 이 금액에 수출하라 얘기를 하고 그걸 보내주면 되고, 거기서 만약에 답변이 왔는데 우리 죽었다 깨어나도 6달러에 못하고 10달러에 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된다? 다시 또 내고 하면 됩니다. 여러분 걱정하지 마세요. 우리가 지금 당장 이걸 해야 될 게 아니고 조건이 맞고 정말 이 기회가 주어져야 하는 거잖아요. 안 되는 거를 억지로 할 수가 없어요. 만약 10불로 해야 된다 이렇게 오잖아요. 그러면 저는 이 사업을 안 하고 우리 처음에 봤을 때 티 랭킹 회사들이 굉장히 많이 있었잖아요. 또 다른 티를 찾아서 6불로 해! 너 할 수 있어? 할 수 있으면 내가 이 사업 만들어줄게 하고 하면 됩니다. 하나에 목매일 필요 없어요. 전혀 걱정하실 필요 없습니다. 가슴 뛰는 사업을 만드는 마켓 빌더였습니다. 6달러, 6달러 하다 보니까 4달러 버거가 먹고 싶어서 왔어요. 해상 운임, 운송비, 비용 등이 궁금하고 문의하고 싶으시면 제 오랜 친구이자 파트너인 주 엘비온드에 문의 주세요. 이메일로 마켓빌더 영상 보고 연락했다고 하면 됩니다. cargokiller@lbeyond.co.kr. 아시죠? 협찬 아니니까 친절하고 정중하게 문의주세요. 감사합니다.